짜릿짜릿해.
뽀삐 플레이타임을 내가 지금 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지금 거실에서 가족들이 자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럼 일단 초반 부분 맛만 볼까 그냥? 일단 한번 켜볼게요. 한번 어떤 게임인지 맛만 잠깐 볼까요? 뽀삐 플레이타임 세팅. 사운드를 좀 줄입시다. 해상도는 그냥 있는 대로 하면 되겠지? 뭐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냐? New game. 맛만 볼게, 맛만. 왜냐면은 지금 거실에 사람들 자고 있어서. 뭐야 씨발 깜짝이야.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아니 오늘 맛만 볼 거야. 그냥 어떤 게임인지 그냥 들어가서 맛만 보고.
A little girl can talk to her. Poppy gives her answers. She is the first doll actually able to have a conversation with a child.
불 끄면 안 보일 텐데 내 얼굴.
Hard to believe? Just watch.
아 씨발.
Poppy Playtime! Poppy's as lovable as a real girl, and she talks like one, too.
Hi, my name is Poppy.
불 끄면 안 보인다니까.
I love you. Can you help me polish my shoes?
Why, of course, Poppy.
이렇게 하라고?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Perfect! Thank you.
Her hair is sturdy and won't come out when you brush it, and smells just like a poppy flower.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뭔데 이게?
I'm a real girl, just like you.
소리는 잘 들려요 님들?
What's the time?
Playtime!
And if you've ever wanted to see how all of the nation's favorite toys were created, Playtime Co. is now offering factory tours at just $2.99 a person.
형 이제 안경은 안 끼나요?
An entire
종겜 세팅 답답해서 말한다. 캠화면 좀 줄여라. 옵션 들어가서 번역 자막 켜라. 도네창이랑 소리 줄여줘.
번역 자막키라고? 알겠습니다. Find the floor 세팅 자막 이건가?
아니야, 안 쫄았다고요.
4시간째 말하는 저 친구 계속 도네하게 다시 자체스로 바꾸죠.
크크, 이 새끼 쉽게 이었네. 개쫄았네. 크크.
<laughs> 아니, 좀 닥쳐봐요, 님들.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무슨 공포게임을 FPS 하듯이 함 키읔키읔키읔키읔.
크크크 하다가 복귀해서 노시아 싸움 중인가요? 두리번 두리번.
노란색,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
중간중간에 샷건 대기하는 놈이 있으니까 항상 문 열 때마다 좌우 잘 살펴라.
오. <laughs> 멀리서 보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링 같은 거 나올까봐.
미친 쫄보 석현님 저게 튜토리얼이에요.
그거 장착 드드드.
너 이 새끼 화장실 갈 때도 그러고 가네. 크크.
너무 무서우면 이박사 스페이스 환타지 틀고 해라.
팁비디오도 구석지에 등대고 있느라 본 모시. 하, 남, 자, 행, 동.
야씨 이때까지 야동 괜히 봤네. 석현이 뽀삐하는 거 이게 진짜 야동이네.
기계팔로 kiting? 뭐? 이거 완전.
원딜 유저라고 kiting은 존나 잘하시네요. 에이.
스님이 삼보일배하면서 가는 게 이것보다 빠르겠다.
아, 진짜. 못하겠다.
라디오로 틀어놓고 다른 거 아는데 이건 진짜 한마디도 안 하네. 시오비읍 크크.
야동을 왜 소리만 듣냐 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게임. 갓게임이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OL 하고 싶네 갑자기. 씨발. 없다. 없는데?
석현아 가지마. 석현아 가지마. 석현아 가지마.
없잖아.
석현아 가지마. 석현아 가지마. 석현아 가지마.
웬 파리 새끼 폴짝폴짝 하는 거보다 이게 훨씬 재밌는데 뭘 여기까지야.
저 움직였다 방금. 봤지? 씨발, 씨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석현아 뒤 보지마. 석현아 뒤 보지마. 석현아 뒤 보지마. 석현아 뒤 보지마. 석현아 뒤.
씨발. 아, 씨. 아, 씨. 아.
<laughs> 아. 아. 아.
구독권 선물에 화가 났다해요.
여기에 들어간 거구나, 얘가. 여기에 있다가. 그죠.
석현아, 무서워하지 마. 너 뒤에는 내가 항상 있으니까 가지 마.
이거 여기다가요? 여기요? 여기다가요? 여기다가요? 오, 씨발 새끼 뭐야 이거. 뭐 있었잖아. 뭐야? 오, 씨발. 아. 뭐야, 어디야 여기야.
섹스.
저 뭐야?
벌레 보다가 잤는데 이 사람 깼음.
오, 씨발.
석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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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현아.
왼쪽 팔에 괴물 있다는 채팅 보고 바로 레인 돌리는 석현씨 귀엽다해요.
오, 씨발, 뭐야.
내 머리 찾아줘 오빠. 나 너무 아파.
오, 씨발. <laughs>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되지? 이거 왔던 데 아니야? 아, 테이프를 찾아야 되는구나.
진짜 찐따 출신 아니랄까봐 찐따처럼 플레이하네. 지금 이 새끼 함정인다. 하나하나 만져보고 가는 중임. 시오비읍 크크크 개쫄아 있네.
아, 어지러워. 잠깐만. 아, 너무 어지럽다. 아, 너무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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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멀미 10년아 우리 석현이 뽀삐해야 하는데 왜 자꾸 괴롭히냐?
파이탄 먹는 소리에도 벌벌 떠는 석현이 너무 귀엽다해요.
아까 그 벌레 할 때처럼 하세요. 네, 무섭다고요. 그렇구나, 무서웠구나.
아, 잠깐만. 너무 어지러워.
사주 경계를 그렇게 해대니? 어지럽지?
너무 어지럽다 진짜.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진짜 너무 어지러워요 진짜. 나 3D 멀미 있어가지고. 자, 좀 다음에 해야겠는데. <laughs> 아, 진짜 3D 멀미 있어서 못하겠어 진짜로. 아, 근데 내가 화면을 돌리고 싶어서 돌리는 게 아니잖아 지금.
한마디만 할게. 멀미 쳐내.
아, 너무 어지러워, 너무 어지러워. 아, 잠깐만. 와, 진짜 어지럽다 이거. 아, 진짜 어지럽다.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이 게임 플레이 평균 시간이 40분입니다. 당신은 3시간 할 것 같네요.
이 게임 플레이 평균 시간이 40분이라고요? 이게요? 아, 나 근데 진짜 어지러워.
여기서 도망가면 민심 진짜 날아간다.
아니, 나 도망가는 게 아니라 별로 안 무서워요.
이 고비 넘겨야 드디어 할 수 있어.
근데 솔직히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아니, 그냥 뭐 나온 것도 없는데 무서울 게 뭐 있어. 뭐가 나와야 무섭지. 뭐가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퍼즐 게임 하는 느낌? 무섭진 않은데 나 3D 울렁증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래 못해요 3D 게임을.
뭐가 안 나와도 무서워 뒤지는 새끼가 끝까지 센 척하네.
아, 너무 어지럽다. 아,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저 3D 울렁증 있어서 3D 게임을 못해요.
3D 멀미고 나발이고 뭔 소리만 나면 화면을 두 바퀴씩 돌려대는데 안 어지러울 사람이 있나요?
진짜임. 진짜임. 아니, 하나도 안 무섭다니까. 지랄도 존나 하네. 아, 너네 이게 무섭냐? 존나 딱 봐도 그냥 인형인데. 귀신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나 오버워치랑 배그 할 때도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했어요.
네가 거리낌 없이 쫙쫙 나갔으면 그렇게 생각 안 했지.
<laughs>
시옷비읍 존나 하나하나 만지면서 가는데 시옷비읍.
야, 꼼꼼하게 해야지 게임을. 누가 이렇게 막 짝짝 나가. 꼼꼼하게 해야지 게임을. 제작자의 의도가 있을 텐데.
하나도 안 무서운데 에임을 존나게 흔들.
야, 뭘 내가 내 힘을 존나게 흔들어. 오랜만에 3D 게임 하니까 잘 화면 조절이 안 된 거지.
돈의 소리어이는 소리에 불짝
아, 나 예습 안 해요.
도의 소리에 부르르 떠신 건 리액션인가요?
<laughs> 뭘 리액션이야. 아, 그만, 그만, 그만 놀리세요. 그만. 이 새끼들이 무서운 척 좀 해줬더니 신나가지고 지랄들 하네. 그만, 그만요. 내가 이거 갑자기 즉흥적으로 맛보기만 한 거니까 오늘은 맛보기만 한다 했으니까 다음번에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 플레이타임이 얼마나 된다고요? 40분? 30분? <laughs> 최단 시간 런이라고? 에이, 뭘 최단 시간이야. 더 빨리 끈 사람 있겠지.
18 귀 밑에 붙이고 게임해요.
아, 진짜 근데 귀 밑에 사올게 내가. 진짜로. 아, 진짜 약국 가서 준비해올게.
18만.
다음번에 그냥 speedrun으로 30분 컷 할게요. 다음번에 뽀삐 플레이타임 speedrun 30분 컷 합니다.